안녕하세요. 예솔지기 이재룡입니다. 자, 오늘은 농약을 좀 주려고 그래요. 어떤 농약을 주느냐. 그리고 아직 이게 돌아보면은 잎도 안 피었는데 왜 농약을 주려고 그러느냐. 자, 이 나무 지금 밑에 불에 탄 그루터기가 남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키워 올려 가지고 짠 하고 나무를 만들어 놨는데, 문제는 저기 꼭대기층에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꼭대기층에 보면은 뭐가 보이죠? 뭐 이렇게 열매 같은 거 보이죠? 더 한번 확대해 볼까요? 자, 이렇게 열매 같은 것이 보입니다. 동그랗게 열매가 있는데 오늘 날이 흐려서 저 열매가 총 천연색인데 요게 제대로 안 나타나요. 지금 가운데 화면에 또 보이죠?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이삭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것도 보이고, 그 밑에 보면은 빨갛게 보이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이 빨갛게 보이는 것이 바로 뭐냐? 소사나무 꽃입니다. 그것도 아주 아름다운 수꽃이요. 그리고 그러면 그 위에 이 열매는 뭐냐? 요 열매가 오늘 작업할 핵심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걸 갖다 뭐로 아는군이? 이 소사나무 열매로 알아요. 근데 이 열매인지 아닌지는 이걸 갖다가 쪼개보면 알겠죠. 그래서 제가 이 소사나무에 정통하신 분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요게 뭡니까? 그랬더니 이게 응애 열매라대. 요게 갈라서 보니까 속에 응애 열매가 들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집에 와가지고 요걸 갖다가 한번 갈라서 현미경으로 들여다봤어요. 그랬더니 미색 아주 아름다운 그 벌레가 꿈틀꿈틀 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걸 어떻게 잡아내느냐, 이게 문제였죠. 그러고 몇 년이 또 속절없이 흘러갔어요. 그동안에 저는 이제 우리 아이들, 죄 없는 아이들 전부 강제 동원해 가지고 겨울 내내 이 열매를 땄어요. 이 정도 나무다라고 그러면은 성인이 달라붙어도 최소한 이 열매가 2시간 정도는 따내야 할 열매가 붙습니다. 또 그걸 재미로 모아봤죠. 한두 개 정도 나와요.
그렇게 해마다 겨울에 작업을 되풀이하다가 어느 순간 무슨 생각이 드는군이, 이것이 응애 열매라면은 응애가 어떻게 생기느냐. 그래서 그분께서 하신 말씀이 이 아름다운 수꽃을 타고 들어가서 응애가 번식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수꽃이 필 때 약을 한번 뿌려보자. 이 수꽃은 어린 소사한테는 생기지 않고 아주 오래된 소사나무한테만 생깁니다. 즉 소사가 꽃이 필 정도로 나이를 먹은 최소한 10년 이상 된 나무들한테서 이렇게 꽃이 피는 거예요. 암꽃은 요 핸드폰 카메라로는 거의 잡히지 않을 정도로 아주 작기 때문에 잠깐 제가 사진으로 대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수꽃인데 이 꽃이 활짝 피었을 때 응애약을 한번 쳐보자 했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어떻게? 지금 이 나무 전체에 붙은 것이 대략 제 눈에 띄는 것은 10개, 실제 따보면 한 20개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 옛날에는 여기에서 2000개 정도는 나왔을 거예요. 이 수꽃이 피는 데마다 전부 응애 열매가 붙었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저희 집의 소사가 한두 주가 아니라는 말씀이죠. 엄청 많아요. 겨울 내내 이 열매만 따다가 세월 다 보냈어요. 지치죠. 똑같은 작업, 그 열매를 따다가 어디 볶아 먹는다든가 튀겨 먹는다든가 튀겨서 먹으면은 괜찮을 텐데, 그러지도 못하는 열매를 겨울 내내 따려고 하면서 아들 눈치 보면서 부탁해야지, 딸 눈치 보면서 부탁해야지, 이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이 약을 뿌리고 나서 놀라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어떻게요? 제 생각으로는 99%, 여러분들이 볼 때는 95%, 그 정도 이 열매가 사라지는 거예요. 지난 겨울에도 이런 열매를 달고 있는 나무가 저희 분재원에서 몇 주 손으로 꼽을 만큼 나무 숫자가 했는데, 이 나무는 지금 영상 촬영을 위해서 따내지 않고 특별히 남겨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을에, 겨울에 이 열매로 인한 고통, 따내는 고통, 그러면 안 따내면 될 것 아니요. 물론 안 따내도 되죠. 그 가지가 마르는 것 감수하고, 열심히 액비 줘가면서 거름 줘가지고 키워놓은 것 손해보는 것 감수하고, 나무 수형 좀 망가지는 것 감수하고, 그러면 그냥 놔둬도 돼요. 근데 내가 준 액비가 거름이, 내가 준 정성이 헛된 대로 나무를 오히려 해치는 대로 간다라고 그러면은 이건 참아서는 안 되죠. 과감하게 뿌리를 뽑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약재를 살포합니다. 자, 오늘 줄 농약의 핵심은 쇼크입니다. 쇼크를 줘야 돼요. 누구한테? 응애한테요. 그 응애 알한테 쇼크를 주는 거예요. 이것만 주어가지고 응애를 잡느냐? 아니죠. 이 하나 가지고는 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대유 침투탄이다 라고 그러는데 요걸 줍니다. 이건 전착제하고 성질이 좀 비슷한 거예요. 그런데 이건 전착제보다도 좀 더 강력한 전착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착제가 농약을 뒤집어 가지고 뭐라 그럴까, 약효를 오래 가게 한다라고 그러면은 얘는 강력하게 확 퍼지게 만들어줘요, 약을. 그래서 이 쉽게 말해서 사각도 없앨 뿐더러 또 이 약이 이 응애 아래 침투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요거 이렇게 두 개를 주는데 제 인건비 생각하면은 두 개 주는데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 스미치온 요 세 가지 약을 줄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거니? 요 약을 주면은요, 병해충 발생이 아주 드물어요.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제 요걸로는 겨울에 제가 아마 하루 10시간 정도 일해야 하는, 그래서 한 50일 정도, 그러면 몇 시간이죠? 500시간? 그 정도 시간을 벌어주는 약이 이 두 가지예요. 그래서 소사나무를 많이 키우시고 아까 봤던 그 열매 많이 열리는 나무들 있죠? 그 일일이 다 따내느라고 고생하셨던 분들은 소사나무 꽃 피는 무렵, 수꽃이 피는 무렵이요. 암꽃은 잘 안 보이니까 그 수꽃이 필 무렵 이 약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쪽 이 500리터, 이게 실제 600리터인데 이 500리터에다가 뿌릴 건데, 요게 이제 뿌리는 약을 넣는 순서가 있다라고 그랬죠. 제일 처음에는 요 약을 넣는데, 요 약, 이 지금 약들이 이렇게 포장이 잘 돼서 나와요. 그래가지고 함부로 쏟아지지 않게 이렇게 나오는데 이 약을 먼저 섞습니다. 그리고 물에 약이 섞이기 전에 얼른 한쪽에서 이렇게 물을 퍼가지고 요 농약병을 써니텐 흔들듯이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흔들고 나서 다시 또 쏟아 부어요. 이렇게 한 번 더.
해서 이 안에 들어있는 농약 성분이 요것만 해도 응애 알을 한 10,000개는 죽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섞고요. 자, 제일 처음에 응애약 섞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요걸 섞으면 좋겠지만은 요 약 살충제가 먼저입니다. 그래서 약은 살균제, 살충제, 전착제는 맨 나중에 섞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얗게 우유 색깔로 변하는데, 그렇다고 이건 뭐 먹는 것은 아니고요. 이때는 이제 약이 많이 섞였으니까 피부에 안 닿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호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약을 다 헹궈내야죠. 자, 이렇게 살충제를 섞고 나서 이제 맨 나중에 이 침투탄이다라고 하는 요 농약을 섞는 거예요. 그러면 이 농약이 이제 이 우리가 이미 뿌린 스프라사이드라든가 더 응애약을 하는데, 여러분들 원래 이렇게 고무장갑 끼고 해야 돼요. 저야 상머슴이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해놓고 또 우리 감독님한테 혼나요. 맨손으로 했다고. 근데 아직은 손에 농약이 묻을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하여튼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해놓고 이제 이게 물 압력이 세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하고 있으면 이제 요것들이 골고루 섞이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 빈병 농약은 어린이들 손에 닿지 않게, 가족들 손에 닿지 않게 잘 포장해 가지고 요걸 갖다 나중에 이제 버리면 돼요. 자, 농약 줄 때는 바람이 없는 날, 근데 지금 제 머리카락 바람이 약간 흩날릴 거예요. 근데 시간이 늦어 가지고 오늘 어쩔 수 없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되도록이면 바람이 없는 날 오후에 이 약을 뿌리는데, 이제 응애들은 다 죽은 거예요. 제가 이거 타는 건 순간에 이제 다 죽는 거죠. 자, 이렇게 우유 색깔로 이쁘게 타진 농약을 지금부터 모든 나무에 마치 샤워를 하듯이 전부 젖을 수 있도록 그렇게 농약을 주겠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좀 굉장히 추워요. 오늘 4월 6일인데 아침에 이 모타가 얼 정도로 여기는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래서 낮에 지금 아까 제가 온도 재보니까 17도, 오늘 낮에. 근데 지금 해가 질 때쯤 돼가지고 하여튼 지금 농약 줘야 될 적기고, 바람도 지금 농약 타는 동안에 좀 잠잠해졌으니까 지금부터 농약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500리터의 농약을 1시간 정도 걸쳐서 줬습니다. 벌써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이 농약을 줄 때까지 왜 10년이나 걸렸을까? 혹시 여러분들 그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응애 열매인 줄 알았으면 바로 응애약을 치지 왜 그랬을까요? 제가 좀 멍청하긴 하죠. 좀 답답하게 생겼잖아요. 뭐 때문에 막혔느냐? 응애는 고온 건조기에 발생한다. 요 단어 하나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 갖다가 분재 경력 20년, 30년 된 분들한테 요렇게 뿌리면은 응애 열매가 없어집니다. 절대 고지 안 믿습니다. 한번 잘못 박힌 지식, 이 편견은 무서울 정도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보여줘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마치 제가 이 소나무 분갈이 할 때 싹 씻어서 했잖아요. 다 죽는다고 그랬죠. 균근이 다 씻겨져 나가는데 어떻게 소나무가 사냐. 마찬가지로 응애는 고온 건조기에 발생한다라고 하는 이 말이 바로 이 지식의 발전을 갖다가 가로막아 버린 거예요. 저도 그 벽을 뛰어넘느라고 한 10여 년 걸렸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어느 날 문득 이 소사나무 꽃이 필 때 응애약을 한번 줘봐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기까지요. 물론 그 생각을 하고 나서 농약방에 가가지고 응애약 주십시오 그랬더니 이 사장님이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실지도 몰라요. 저를 보고 웃어요. 에이 선생님, 지금 응애 나올 때 아니에요. 제가 그 말을 받아들였다면은 아마 지금도 겨울이면은 열심히 그 소사 열매 따느라고 진땀 빼고 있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진 노하우도 하나쯤 털어놓아 보십시오. 공유할 때 그 지식은 더욱 빛이 나는 법이니까요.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